네, 안녕하세요. 달령티비입니다. 달령티비이고요. 네, 첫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마인크래프트로 게임 크리에이터로 가려고 하는데요. 잘 되면은 뭐 아프리카 방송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한 천 명 정도 돌파 시 아프리카 티비 찍겠습니다. 네, 원래 보통 아프리카 찍는 사람들은 몇만 명, 몇십만 명은 되거든요. 구독자가. 유튜브 거의 하거든요. 일단은 네, 제가요 마인크래프트 게임을 시작, 방송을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오늘만 싱글로 하지만 네, 제가요 방송 같이 할 사람들 한 세네 명 정도를 구했어요. 같이 방송을 할 사람 앞으로. 그래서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에 미니게임이나 막 다음 앞으로도 막 미니게임 그리고 탈출맵, 점프맵, 탈출맵 그리고 막 그 막 서바이벌로 생존 법칙 집짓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요 오늘 제가 첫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구독이랑 앞으로도 좋아해 주시고요. 달령티비 유튜브에 꼭 한 번씩 찾아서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네, 재밌게 리액션 열심히 하면서 탈출맵 맨날 구해가면서 미니게임 등등 네, 앞으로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